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예배를 드리고 영상을 보면서 예배를 드리지만 성경을 펴서 함께 읽으면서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보는 어, 쉬운 성경으로 말씀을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 우리 친구들도 함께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율법학자가 대답하였습니다. 내 모든 마음과 모든 목숨과 모든 힘과 모든 뜻을 다해 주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였고 또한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하였습니다. 아멘. 어, 오늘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가 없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clears throat> 말씀을 살펴보았지만 예수님께서 하신 비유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죠. 어, 우리 친구들 다 기억하고 있죠? 어떤 비유가 있었나요? 예수님께서 하신 비유 중에 첫 번째 비유, 우리가 배운 것 중에 첫 번째 비유가 뭐였죠? 씨 뿌리는 농부 비유. 그리고 두 번째 비유는 용서할 줄 모르는 종의 비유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입니다. 어, 오늘 말씀의 앞절을 조금 살펴보면은 예수님께서 칠십 명의 제자들을 세우셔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어, 내용이 어, 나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하고 또 표적을 행하고 그리고 귀신들도 쫓았어요. 이 일로 인해서 제자들이 기뻐하면서 예수님께 다시 돌아오는 모습이 바로 앞절의 내용입니다. 그런 제자들을 보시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보이는 표적을 너희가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천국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던 중에 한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질문했어요. 선생님, 제가 무엇을 하면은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했어요. 지금 예수님께 질문하는 율법학자는 구약 성경을 연구하는 성경학자였어요. 그리고 성경을 가르치는 성경교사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성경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바로 이 율법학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예수님께 질문하는 의도는 선한 의도는 아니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보니 영생이 너무 쉽게 주어진다고 생각했어요. 당시 유대인들은 율법을 완전히 지킬 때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율법학자인 이 사람도 하나님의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고 행할 때 우리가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믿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회개하고 믿기만 하면은 영생을 얻는다고 말씀하시니 예수님께서 잘못 말씀하신다고 생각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질문한 것입니다. 선생님, 제가 무엇을 하면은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었어요. 이 마음을 예수님께서 아시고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어요. 어떻게 어, 대답하셨나요? 어, 질문으로 대답하셨어요. 성경에서 무엇이라고 말하느냐? 성경에서는 무엇이라고 말하느냐? 너는 그 대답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니? 라고 말씀하시면서 다시 그 율법학자에게 질문하셨어요. 그러자 이 율법학자가 이십칠 절에서 대답합니다. 우리가 함께 살펴본, 우리가 앞서 살펴 읽었던 말씀이죠. 이십칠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율법학자가 대답하였습니다. 내 모든 마음과 모든 목숨과 모든 힘과 모든 뜻을 다해 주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였고 또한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질문에 대답한 내용이 바로 함께 읽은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너무나 놀라운 대답이에요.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법을 너무나도 잘 요약하고 대답하였다는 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어요. 율법학자가 이렇게 말하자 예수님께서 다시 어, 대답하셨어요. 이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대답이 옳다. 이것을 행하여라. 그러면 살 것이다. 그래, 잘 이야기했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와 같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영생을 얻는 길이야. 율법이 요구하는 그 법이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이 말씀은 율법을 다 지켜 행하면 구원을 받는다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들으면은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예수님을 믿어야 우리가 구원받는다고 알고 있는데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받는다는 말이 맞는 말이에요? 라고 말하는 친구가 있을 거예요. 그러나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이 맞을까요? 틀릴까요? 정답은 맞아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율법을 다 지켜 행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율법을 다 지킬 수 있으면 우리는 누구나 할 것 없이 구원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중에 하나님의 명령을 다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렇죠. 우리 중에 하나님의 명령을 다 지킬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너 스스로 율법을 다 지킬 수 없어. 너 스스로 구원받을 수 없어. 그러니 너는 내가 필요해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율법학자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다시 이십구 절에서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이십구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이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고 싶어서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그러면 누가 제 이웃입니까? 이 사람은 자기가 옳게 보이고 싶어서 예수님께 다시 질문했습니다. 이 말은 제가 누구를 더 도와주면은 됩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율법학자가 이렇게 말한 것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이웃도 많이 사랑했는데 더 누구를 사랑하면 됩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그리고 내가 천국에 갈 사람이라고 드러내고 싶었던 것이에요. 율법학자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기다렸을 거예요. 율법학자가 누가 제 이웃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고아와 과부가 내 이웃이다. 네 옆에 있는 유대인들이 이웃이야. 혹은 병들고 아픈 사람, 나그네 된 사람들이 내 이웃이라, 이웃이라고 어, 말했다면 어, 이 율법학자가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예수님, 예수님이 말씀하신 사람들을 제가 다 도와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사람들을 내가 율법의 요구대로 사랑했습니다 라고 말하려고 생각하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어떻게 말씀하시나요? 비유로 설명하세요. 그 비유는 어, 이렇습니다. 그 비유는 이렇습니다. 어떤 유대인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던 중에 강도를 만났어요. 강도들이 그 사람을, 그 사람의 가진 모든 것을 빼앗고 때렸어요. 그리고 강도들은 그 유대인을 길에 버려두고 가버렸어요. 그 사람은 너무 많이 맞아서 죽어가고 있었어요. 그대로 두면은 이 사람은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처했어요. 그런데 그때 종교 지도자인 제사장이 그 길을 가다가 강도를 만나 죽어가는 사람을 발견했어요. 당연히 도와줄 것 같았던 이 제사장이 도와주지 않고 다른 길로 피해서 지나가 버렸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레위 사람이 그 길을 지나가다가 그 죽어가는 사람을 또 발견했어요. 그런데 이 레위 사람도 죽어가는 사람을 도와주지 않고 그냥 외면하고 지나쳐 버렸어요. 이웃을 잘 돌봐야 되고 또한 섬겨야 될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었지만 죽어가는 이웃을 외면하고 죽게 내버려 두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마리아 사람이 길을 지나가다가 죽어가는 사람을 발견했어요. 어, 그런데 그 당시에 사마리아 사람과 유대인들은 사이가 매우 나빴어요. 사마리아 사람들은 다른 이방 사람들과 혼인을 했고 유대인들은 그것을 너무나도 싫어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어, 사마리아 땅을 밟지도 않고 또 사마리아 사람들과 상종도 하지 않고 경멸했어요. 어, 심지어 이방인들보다 더 싫어했고 짐승들처럼 생각했어요. 그리고 어, 사마리아 사람들도 그런 유대인들을 싫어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과 사마리아 사람들은 서로 원수처럼 지냈, 지냈던 것이 바로 그 당시의 시대였어요. 그런데 죽어가는 유대인 앞에 마지막으로 나타난 사람이 어, 사마리아 사람이라는 것을 어, 이 율법학자가 들었을 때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강도보다 더한 원수를 만났으니 저 사람은 죽은 목숨이구나, 혹은 앞에 사람들처럼 그냥 지나가겠구나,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율법학자의 생각과는 다르게 사마리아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불쌍히 여겼어요. 죽어가는 사람을 치료해주고 약을 발라주었어요. 그리고 나귀에 태워서 여관으로 데려가서 돌봐주었어요. 다음날 그가 떠날 때도 여관 주인에게 이 사람이 낫도록 돌봐주세요 하면서 어, 돈을 주고 떠났어요. 그리고 만약 어, 이 사람이 낫는데 돈이 더 든다면은 내가 일을 보고 돌아올 때 돈을 더 지불하겠습니다 라고 그 주인에게 말하고 떠났어요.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시고 율법교사에게 질문하셨어요. 삼십육 절입니다. 우리 삼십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절. 너는 이 세 사람 중에 어, 삼십육 절입니다. 삼십육 절. 너는 이 세 사람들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라고 생각하느냐? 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누가 이 강도 만나서 죽어가는 사람의 이웃입니까? 이 사람을 도와준 사람이 누구였나요? 백성을 대표하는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이 제사장이었나요? 아니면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을 하는 이 레위 사람이었나요? 아니죠. 원수였던 바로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이 비유처럼 우리는 어, 나를 싫어하는 원수 같은 사람이라도 우리가 사랑해야 된다는 것을 어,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강변교회 초등부 친구들은 어떤가요? 교회에서 어, 혹은 학교에서 친구들과 사이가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나요? 아니면 혹은 사이가 안 좋은 친구들이 있나요? 내가 친구를 싫어하거나 친구가 나를 싫어해서 말하지도 않고 또 인사하지도 않고 친구처럼 지내지 않는 친구는 없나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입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의 원수를 사랑하여라. 너희를 박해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너희 원수를 사랑해라. 그리고 너희를 싫어하고 욕하고 박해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라 라고 말씀하세요. 나를 좋아하고 어, 나랑 친한 친구를 사랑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러나 나를 미워하고 나를 괴롭히는 친구를 사랑하는 일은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런 친구도 사랑하기를 어, 지금 바라고 계세요. 예수님께서 율법학자에게 말씀하세요. 말씀하셨어요. 너도 사마리아 사람처럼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지금 원수를 사랑하는 것이 성경에서 요구하는 이웃 사랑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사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로 말씀하신 이 내용은 예수님 자신에 대한 비유예요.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의 모든 권세를 내려놓고 종의 모습으로 오셨고, 또 원수를 대신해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의 비유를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여기서 비유에서 어, 사마리아 사람은 바로 예수님이고, 강도를 만나 죽어가는 유대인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에요. 바로 우리가 이 죽어가는 유대인이에요. 예수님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 구원하셨어요. 그래서 이 비유에서 사마리아 사람은 예수님이고, 강도를 만나 죽어가는 사람은, 강도를 만나 죽어가는 유대인은 바로 우리예요. 예수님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어요. 스스로 구원할 수 없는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는 분이 이 예수님 한 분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들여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고 심지어 원수까지 사랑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친하고 좋아하는 친구를 도와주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러나 미워하는 친구를, 싫어하는 친구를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은 예수님의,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강변교회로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신 이유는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을 강변교회로 또 교회로 부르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으로 우리 친구들을 부르셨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이 흘러가기를 바라세요. 우리 친구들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알기를 원하세요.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학교에서 또 친구들 사이에서 그리고 가정에서 예수님이 드러나기를 바라세요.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 친구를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바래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알고 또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이 전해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주의 귀한 자녀로 삼아주시고 또한 제자로 불러주시니 그 은혜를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을 어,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으로 우리를 초대하여 주시니 그 은혜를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강변교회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아 누리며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님의 그 사랑이 차고 넘쳐서 우리 친구들을 통하여서 그 사랑이 흘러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 강변교회 친구들을 보면서 예수님이 살아계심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고백하며 예수님을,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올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어, 하나님, 어, 코로나 바이러스로 각자 집에서 하나님 어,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말씀을 어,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그 손으로, 하나님의 권능으로 붙들어 주시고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고 또한 함께 모여서 어, 예배 드리는 이 어, 일이 있기까지 안전하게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또한 이 일을 통하여서 우리가 예배드리고 함께 모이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깨달아 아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어, 이 작은 바이러스에도 우리가 질 수밖에 없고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깨달아 알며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하나님께 붙들리는 우리 강변교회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